좀 애매하거든요. 아, 엄지가 아프구나. 자, 가스 짓고 overlord 찍고 그 다음에 드론 찍고, 여기서 이렇게 one search가 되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상대방도 one search가 됐죠. 근데 우리가 one search 되면은 상대도 one search 됩니다. 보통은 정찰 방향이 그래요. 이러면 토스가 대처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빠르게 빠르게 포지를 지어주면서 캐논을 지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ling이 나오자마자 바로 probe부터 잡아주시고요. 뭐 또 정찰 갔나? 약간 이렇게 토스가 과잉 대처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마당 먹고 드론을 눌러줍니다. 원래는 여기 이제 드론 3개 찍은 다음에 가스를 바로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정찰이 와가지고 조금 늦게 넣을게요. 이제 발업되면 바로 probe 카트 해주면서 이제 히든 지어주고요. 얼마 전에 이제 포지 더블 상대로 올라갔는데 게이트 더블 상대로도 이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구발한테 요즘에는 또 넥서스를 안 짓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앞마당 넥서스 확인 잘 해주시고 똑같이 미네랄 10마리만 붙인 상태에서 히드라 생산해줍니다.
이렇게 바로 테크를 올려버리는 토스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corsair가 빠르겠죠? Corsair가 빠르겠죠? 여기 넥서스 지었나 안 지었나 또 한번 확인해주고, 원래 이제 그 포지 더블한테는 우리가 이제 빨리 안 갔잖아요. 사업까지 기다렸다가 갔었는데, 그것도 이제 보면서 사업은 일단 눌러주시고요. 캐논이 하나죠. 그러면은 그냥 뭐 들어가면 되겠죠? 기다렸다가 이제 corsair 딱 나올 때 이제 기다렸다가 들어가면 되겠죠? 오히려 이게 테크를 빨리 타버리면은 캐논을 늘릴 그 자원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됩니다. 똑같이.